안녕하세요 최동욱 변호사입니다. 저희 채널에서는 전국의 지역대 조합을 상대로 한 다양한 승소 사례 그리고 강제 집행을 통한 실제 회수 사례들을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사건은 토곡 우리 지역대 조합입니다. 토곡 우리 지역대 조합은 부산광역시 연제구 일대에서 지역주택조합 아파트 건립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그런데 토곡 우리 지역대 조합은 조합원 모집 과정에서 사진과 같이 더 이상 사업이 진행되지 않을 경우 기납부한 분담금 전액을 반환한다는 내용의 안심보장 증서를 발행 교부하였습니다. 그런데 지역대조합의 재산은 총유물에 해당하므로 환불보장을 약속하기 위해서는 사전에 조합총회 결의를 반드시 받아야만 합니다. 따라서 조합총회를 거치지 아니 하고 환불보장을 약속하는 안심보장 증서를 발행하였다면 해당 안심보장 증서는 무효이고 그와 함께 체결된 조합가입계약 또한 무효에 불과 합니다. 이건 제 개인적인 생각이 아니라 법원의 판결 내용입니다. 우리나라 법원은 조합총회 결의 없이 발행된 안심보장 증서는 무효의 불과하다고 일관되게 판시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미 전국의 수백 곳 지역특조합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하여 위와 같은 논리로 수천 건의 승소 판결을 이끌어냈습니다. 그리고 다른 변호사들 또한 제가 개발해낸 위 논리로 승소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사진에서 확인하실 수 있듯이 저는 최근 조합원으로부터 사건을 위임받아서 토곡 우리 지역특조합을 상대로 민사소송을 제기하여 진행 중에 있습니다. 위 민사소송은 특별한 화장이 없는 한 당연히 승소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따라 서 만약 안심 보장 증서를 교부받으신 다른 피해자분들이 계시다면 언제든지 저희 사무실로 문의 주시면 즉각 민사 소송을 제기해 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강조드릴 부분은 강제 집행 및 성공 보수 부분입니다. 지역 택 조합 사건은 판결로 승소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승소 이후 강제 집행을 해서 돈을 실제로 회수하는 것이 훨씬 더 중요합니다. 판결로 승소하는 것과 돈을 실제로 회수하는 것은 전혀 다른 문제이고 승소 판결이 선고된 이후 지역 택 조합 측에서 무릎 꿇고 돈을 그대로 갖다주는 일도 거의 없습니다. 저 최동욱 변호사는 승소 판결을 이끌어낼 뿐만 아니라 강제집행까지 함께 책임지고 진행해드리고 있습니다. 아, 이에 따라서 의뢰인이 실제로 피해 금액을 회수하였을 때에만 성공 모수를 지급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거의 대다수 변호사들은 강제집행을 도외시해서 민사소송으로 승소하였다고 광고만 할뿐 실제 피해금을 회수하는 일이 굉장히 적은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특히 지역주택조합권으로 승소만 광고하는 다른 로펌의 경우 경우 성공 보수를 지급하지 않으면 의뢰인들을 상대로 민사 소송까지 불사해 가면서 성공 보수를 받아내고 있습니다. 이로써 의뢰인 입장에서는 판결로 승소하였을 뿐단한 푼도 회수되지 못한 상황에서 착수금뿐만 아니라 성공 보수까지 이중으로 지급해야 되는 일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변호사와 위임계약을 체결하실 때에는 성공 보수 지급 조건을 반드시 꼼꼼히 확인하셔야 됩니다. 이처럼 지역주조합 사건은 판결로 승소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강제 집행을 통해서 피해 금액을 실제로 회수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저희 유튜브 채널에서는 강제집행을 실시하여 실제로 돈을 회수한 많은 사례들을 직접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지역주택조합 탈퇴 및 분담금 반환을 원하시면 저희 명함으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신속 정확한 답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법무법인 차원 최동욱 변호사였습니다.